제사십육 화 명나라의 공포정치와 동창. 중국사에서 환관은 약방의 감초와 같이 항상 빠지지 않는 존재였습니다. 권력욕과 함께 성욕은 인간의 강력한 본능이었고 절대 권력의 성적인 본능이 강할수록 환관의 세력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특이하게도 한족이 지배하는 한, 당, 명왕조 시기에 환관들의 세력이 가장 강했습니다. 후한 말기의 십상시의 폐해는 삼국지를 통하여 널리 알려졌고 당나라 현종 때에도 수많은 재상들이 수시로 교체되었지만 고력사라는 환관은 현종이 양귀비를 맞이할 때에도 양귀비를 목매어 죽일 때도 관여한 최측근으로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였습니다. 명나라 시절의 환관들은 한 당 시대를 넘는 가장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였는데 이는 동창이라는 황제 직속의 첩보 조직을 환관들이 관장하면서 씨아이에이와 검찰의 권력을 능가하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명나라를 건국한 홍무제 주원장은 한고조 유방과 함께 중국사에서 평민에서 황제에 오른 입지전적인 인물입니다. 주원장은 젊은 시절 평민도 아닌 빈민으로 지독한 고생을 하였고 가족들을 전염병과 기근으로 모두 잃었습니다. 둘째 형을 제외한 아버지, 어머니, 동생과 형, 형수 일가족 모두 고생 끝에 죽었던 것입니다. 이십사 년의 처절한 고생을 견디고 황제가 된 주원장은 관리를 비롯한 지식인들을 믿지 않는 황제가 되었습니다. 황제에 오른 뒤에도 자신을 도와 목숨을 걸고 싸웠던 공신들과 그 일족들을 모조리 잔혹하게 숙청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죽이는 방법도 가죽을 벗겨 죽이는 등 주원장 스스로 끔찍한 형벌을 고안하여 시행하였습니다. 대략 십만 명 이상이 죽임을 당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주원장의 장남 주표가 삼십칠 세의 나이로 죽자 어린 손자를 염려한 주원장에 의하여 다시 한번 피해 숙청이 이루어졌고 주원장이 드디어 죽자 십오 세의 손자 주윤문이 황제가 되었으나 주원장이 사남이며 주윤문의 숙부인 연왕 주체가 천삼백구십구 년 정난의 변을 일으켜 사 년간 내전을 겪고 천사백이 년 영락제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명나라 수도인 남경을 함락시킨 연왕 주체는 주윤문의 신하들을 모두 처형했지만 조카인 주윤문의 스승이자 대학자인 방효유만큼은 그의 명성과 권위를 의식하여 살려주었으며 궁궐 문 앞에 엎드려 주윤문을 애도했다는 이유로 옥에 가두었지만 정중하게 대접하였습니다.
주체는 대학자인 방효유를 회유하여 조카의 제위를 찬탈한 정변의 정당성을 확인받고 유생들의 지지를 얻으려는 의도였습니다. 주체는 방효유를 자신의 앞으로 데려왔는데 방효유는 자신이 주윤문의 사람임을 만천하에 천명하려는 듯 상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주체는 시종 부드러운 말과 태도로 자신이 반란을 일으킨 동기를 설명하고 설득하려 하였습니다. 내가 군사를 일으킨 것은 조카인 주나라 성왕을 보좌했던 옛 주공의 사례를 따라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지금 주나라 성왕은 어디에 있습니까? 건문제는 스스로 몸에 불을 지르고 죽었다. 그럼 왜 건문제의 아들을 황제로 앉히지 않습니까? 나라가 연장자를 군주로 모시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왜 건문제의 동생을 황제로 앉히지 않습니까? 이는 내 집안일이니 선생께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주체는 자신의 즉위조서 초안을 작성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며 붓을 주었으나 방효유는 연적찬위라는 네 글자만 적었는데 이는 연나라의 도적이 제위를 찬탈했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에 격노한 주체가 방효유에게 구족을 멸한다고 협박하였으나 방효유는 구족이 아니라 십족을 멸한다 해도 역적과 손잡을 수는 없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주체는 방효유를 고문하고 방효유의 일가 친척들을 모조리 잡아와서 방효유 앞에서 한 명씩 참살하며 조서를 쓸 것을 협박하였으나 계속 거부하였습니다. 마침내 구족에 이어 방효유의 제자, 선후배, 친구, 문하생마저 모두 잡아들인 후 열 번째 일족으로 규정하고 다시 한 명씩 처형하면서 모두 팔백칠십삼 명을 참수하였고 이때 유배된 사람들은 헤아릴 수조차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효유가 처형되었는데 그는 절명시 한수만을 남기고 죽임을 당했다고 합니다. 정난의 변을 거치면서 주체는 자신이 반란을 통하여 권력을 잡은 황제이기에 자신을 거부하는 유학자들은 물론 자신에게 충성하는 신하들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는 계유정난으로 조카인 단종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 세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육신을 죽이고 신숙주, 한명회의 도움으로 권력을 잡았지만 세조는 누구도 믿지 않는 군주였습니다. 함경도에서 반란을 일으킨 이시애가 신숙주, 한명회가 강효문과 짜고 반역을 일으키려 하였습니다. 그래서 신이 강효문 등을 죽였습니다. 라고 세조에게 편지를 보내고 반란을 일으키자 속아 넘어간 세조는 자신의 심복이었던 신숙주 한명회를 투옥하였고 신숙주는 감옥에서 함경도 관찰사였던 자신의 아들 신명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는 비운에 처했지만 세조는 신숙주의 목에 채운 칼이 너무 헐겁다는 첩보를 듣고 감옥의 옥리들을 모두 처형하기도 했을 정도로 모든 신하들을 의심하였습니다.
주체는 북경 천도를 결심하면서 정국 불안을 염려하여 상설 첩보기관으로 동창을 설치하고 송나라 충신 악비의 조상을 모셔놓고 그 책임자로 최측근 환관을 앉히고 불안 요소를 살폈습니다. 동창의 임무는 관민의 동정을 살펴 국가에 반역하거나 유언비어를 색출하는 임무를 맡았으며 이를 위하여 정보 탐색, 체포, 감옥의 관리 등이 막강한 권한을 가졌습니다. 이외에도 화재나 벼락소리, 시장 물가에 이르기까지 황제가 원하는 광범위한 정보를 폭넓게 보고하였으니 동창의 정탐과 첩보의 영역이 얼마나 폭넓게 이루어졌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주체는 동창을 설치하면서 이어서 주원장이 설치했다 그 악영향으로 폐지한 금의위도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이후 동창, 서창, 금의위 모두 무협소설의 단골 소재가 되었습니다. 주원장은 황제가 된 다음 한고조 유방 이상의 엄청난 숙청을 자행했는데 그 공작정치와 숙청기구로 사용한 조직이 금의위였습니다. 한 번은 주원장이 최측근이었던 송렴이 친지들을 불러 연회를 주최한 다음날 주원장을 만났는데 주원장은 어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꼬치꼬치 질문하였다고 합니다. 관리는 솔직하게 누가 참석했는지 무슨 음식을 먹었는지 자세하게 말하니 주원장은 만족하면서 자네는 참 정직하구만 이라고 칭찬하면서 그림 한 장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 그림에는 어제 연회의 모습이 그대로 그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에 송렴은 자신이 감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충격과 공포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는 것입니다. 금의위는 장점과 함께 그 단점도 많았으므로 오 년 만에 주원장이 폐지했으나 주체는 폐지한 금의위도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금의위는 동창과는 달리 황제가 신임하는 정식 무관이 책임자로 있었고 동창은 환관이 책임자로 정보수집, 형옥 등 특무활동을 하였는데 기능상 금의위와 서로 충돌하기도 했지만 동창은 황제의 구두지시를 받기도 하는 최측근 조직이었으므로 문서로 보고하는 금의위보다 황제에게 더 가까웠고 권력도 더 강하였습니다. 황제에 오른 주원장은 과거 한나라와 당나라 시절 환관의 폐해를 교훈 삼아 홍무 원년에 환관들을 경계하는 금령을 반포하기도 하였습니다. 내가 사서에 기록되어 전해오는 것을 보니 한나라와 당나라의 말기에 환관은 모두 나라를 망하게 한 좀벌레였다. 폐해가 많았으니 일찍이 이보다 더 한심한 데가 없었다. 주역에 이르기를 나라를 열고 조정을 이어받을 때 소인은 쓰지 말라고 했다.
궁궐에서 환관이 하는 일은 다만 청소하고 심부름하는 일뿐이다. 어찌 정치, 사법, 군사 등의 일에 관여하도록 해야 하는가? 심지어 주원장은 환관의 폐해는 환관들이 문자를 터득하기 때문에 발생한다 하여 환관들에게는 글을 가르치지 못하게 엄격하게 금지하였습니다. 이후에도 환관으로서 정치에 관여하는 사람은 참수형에 처한다는 철폐를 주조하여 이 열한 자를 새겨 국문 앞에 세워두었습니다. 이는 가장 극렬한 환관 통제 방법으로 명나라 초기의 환관 권력은 중국 역사상 가장 밑바닥에 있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점차 황제의 권력마저 능가하기도 하였습니다. 넌 사람이 아니다. 환관일 뿐이다. 환관은 짐승의 짐승이고 노비의 노비다. 겉은 사람 같지만 황궁에서 쓰이는 도구에 불과하다. 신발 깔창이나 세숫대야, 걸레와 같은 도구일 뿐이지. 후궁들은 내 앞에서 옷을 갈아입고 폐하는 내 앞에서 볼일도 보신다. 내가 환관이기 때문이다. 넌 물건이다. 도구야. 이는 명나라 초기 주체의 최측근인 사공신의 한 명인 요광효가 훗날 대군단을 이끌고 세계 일주에 나섰던 정화의 어린 시절 환관인 정화를 교육하며 했던 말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요광효는 어린 정화에게 환관이 되어 사기라는 역사책을 남긴 사마천 이야기를 해주며 현재의 오욕을 참고 견디라고 가르쳤다고 합니다. 하지만 주체는 조카 주윤문을 몰아내는 과정에서 환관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환관들은 자신들에게 엄격한 주윤문에 반발하여 연왕 주체에게 조정의 기밀을 누설하였고 환관 구인은 직접 전투에 출정하여 많은 공적을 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삼 대 영락제가 된 주체는 기존 관료들보다 환관들을 신뢰하였고 오 대 선덕제 원년에는 정식으로 궁궐 내에 내서당을 설치하고 환관들을 교육시킬 정도로 환관들의 권력은 커졌습니다. 명나라는 주원장 시절 승상 호유용의 반란 사건 이후 승상 제도를 폐지하였고 이후 신하들의 상주문에 황제가 답신을 하는 업무를 먼저 내각에 배치된 환관들이 답신의 초고를 담당하였고 황제가 수정하는 경우도 간혹 있었으나 대부분 환관이 작성한 초고 그대로 황제의 칙령으로 반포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명 십오 대 황제 희종 천계제의 최측근 환관이었던 위충현의 권력은 황제에게 만세 소리로 경화하듯이 자신에게도 구천구백 세로 부르라고 요구하여 그대로 시행될 정도였습니다. 당시 동아시아에서 황태자나 왕에게는 천세, 일반인들은 백 세로 만수무강을 기원하였는데 이는 환관이던 위충현이 조선이나 일본의 왕은 물론 명나라 태자보다 높은 존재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위충현은 살아있던 당시에 이미 사당이 건립되었고 생전에 부하들이 위충현을 공자처럼 모셔줘야 한다고 주장했던 것도 그가 황제 직속 첩보기관인 동창의 우두머리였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서창은 팔 대 헌종 때 이자룡이라는 도사가 궁궐에 침입하여 반란을 모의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헌종이 신임하는 환관 왕직에게 별도의 서창이라는 첩보 조직을 명하면서 어느새 그 규모가 동창을 능가했습니다. 고관대작이나 삼품 이상의 관리들도 마음대로 압수수색이 가능한 권력을 행사하다 보니 증오하는 세력도 많아지고 헌종의 총애가 식자 서창은 폐쇄되고 왕직은 변경의 타타르족 방어 장군으로 좌천되었다가 남경의 어마감으로 쫓겨나면서 서창은 폐쇄되었습니다. 명나라는 신권을 억누르면서 황제권을 강화시켰는데 그 과정에서 환관들은 더욱 기승을 부렸습니다. 삼국시대에 환관의 손자였던 조조는 승상이 되었지만 한나라 헌제에게 양위를 받고 위나라 황제가 된 조비는 승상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마의의 아들 사마소는 대장군 다음으로 상국에 오릅니다. 조조가 승상에 오른 후 십삼 년 만에 조비가 위황제가 되었고 사마소가 상국에 오른 후 육 년 만에 위나라는 망합니다. 촉은 유비, 유선 두 명의 황제를 거쳤지만 승상은 단 한 명만 존재했습니다. 후주 유선은 제갈량 이후에는 승상을 두지 않았습니다. 유방이 세운 전하는 소하, 조참을 상국에 임명하였지만 그 이후에는 상국을 두지 않고 승상 권력도 나누어 좌우 승상으로 분할합니다. 후한말 동탁은 군대를 몰고 와서 낙양을 장악하자 소하가 맡았던 상국이라는 제도를 부활시켰습니다. 명나라 주원장은 권신을 막으려고 승상제도를 없애며 신권을 억누르자 황제 직속의 특무기관인 동창 우두머리의 권력이 황제를 능가하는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인조 때 조선의 동지사로 명나라를 방문한 홍익한은 견문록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습니다. 천하의 권세를 가진 자는 첫째는 태감 위충현이고 둘째가 위충현의 애인이며 황제의 유모인 객씨이고 셋째가 명나라 희종 천계제이다 라고 기록하였습니다.